내비 형님 오늘 다마스 일했다. 어? 이 새끼들 차도 없는 새끼들이 말이야. 남 일한 거 갖다가 잘난 척 한다고 그러고 말이야, 이 새끼들. 자, 일단 여기는 빵꾸를 전에 사람이 냈는데 이거 무식하게 한 거지, 일을. 여기다 하면 안 되고 요렇게 그냥 낑겨 놓으면 돼. 약간 뜨긴 하지만 이게 더 자연스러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로 갔던 거를 여기로 이게 무식하게 이런 거를 여기로 옮겼어요. 주름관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제 와이어 한 가닥, 리어 카메라, 리버스 카메라, 리버스 신호, 시그널. 그걸 여기 아래로 또 꽂아주고, 그 다음에 노후됐고 이게 깨졌어. 이것도 내가 또 이게 복구해줬지. 원래 바꾸면 좋은데 돈 들어가잖아. 볼트도 노후돼갖고 이제 바꿨어요. 네, 새 걸로. 이렇게 신형으로 바꿨지. 이 다마스라는 볼트가 개 허접스러워서 바꿔드렸어요. 이렇게. 예. 오늘 차는 이제 뭐 페라리 버전이네, 완전히. 페라리야, 완전히. 다마리. 이렇게 껴서 이제 이렇게 딱 끝냈는데, 이 잘린 차는 무조건 여기다 달아야 되고, 잘리지 않은 차, 이런 이제 카고 차는 여기 번호판에다, 이 번호판에다, 번호판에다 이렇게 가니쉬다 이용해서 거꾸로 이런 사람들이 많지, 바보같이. 그다음에 여기 위는 이제 그냥 거-, 여기까지는 거저먹기로 넘어와. 그냥 이렇게 넘어오면 돼. 이렇게 그냥, 그냥 쑥쑥 집어넣어. 여기 낑겨 넣어주고, 여기 빡빡하게 낑겨 넣어주고, 줘서 낑겨 넣지 않으면은 여, 여기로 넘어왔다 멍청하게 이러면 선이 또 흘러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바보짓은 하지 말자. 기술자는 이 바보짓을 하면 안 돼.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제 또 요 구멍으로 이렇게 구멍을 잘 찾아야지. 남자라면 구멍으로 쑥 집어넣어줘야 돼, 이렇게. 여기다 또 서비스로 또 지피에스 안타도 껴드리고, 오늘 이렇게 작업하면 내가 오십만 원 받는데, 아, 존나 고생했네 오늘. 씨. 이렇게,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일을. 다마스의 단점, all 수동 다 눌러줘야 돼. 이렇게 꾹꾹 꾹꾹 눌러줘야 돼. 이렇게 꾹꾹 꾹꾹 눌러줘야 돼. 이렇게. 그렇게 안 하면은 안 됩니다. 자, 뭐 잘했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주차 놓고 하는 데는 뭐 별다른 무-, 그닥 문제가 없다. 바닥 살짝 보이게 이렇게. 살짝 바닥 보이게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제 누르면은 어, 이제 어, 이렇게 어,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났어. 이렇게 끝내면 되는 거야. 평상시에 뒤에가 항상 보이고, 이제 리버스 안 넣었을 때는 이제 바로 이제 뒤에가 보이지. 그냥 직선으로 뒤에 달려오는 차가 다 볼 수가 있다. 최소한 운지는 안 한다. 어. 이 작업을 전에 해줬는데 소리가 한쪽밖에 안 나오네. 요걸 한번 고쳐보도록 하자. 아, 깔끔하게 하지 않았냐? 이렇게 해서 여기로, 여기로 밑으로 빼는 게 아니라 여기 중간으로 뺐어. 흘러내리지 않게. 이 바보 같은 새끼들이 많지, 대한민국에. 응? 나는 저 일 못하는 새끼들을 욕하는 거지, 기술자를 통틀어서 욕하는 게 아니라 일 못하는 새끼들은 제발 좀 때려치고 그냥 다른 일 하라, 이 새끼들아. 편한 거 해, 이 새끼들아. 머리 쓰는 거지 말고. 똑바로 깔끔하게 해야지. 돌팔이 새끼들.
나는 잘한 사람은 존경스러운데 일 못하는 사람은 진짜 욕을 받고, 욕을 받고 싶어. 자, 깔끔하게 했어요. 뭐 차주분이 했다면 뭐 실수할 수 있지만은 기술자가 이렇게 엉터리를 하면 안 되지. 자, 간지나게 일했습니다 오늘. 어? 엘엑스 파이브는 다마스나 라보에는 짱인데 라보보단 다마스에는 개짱이지. 개멋있어. 이거 봐봐, 멋있잖아. 완벽함의 자신감. 뭐 스티커가 주위에 붙여놨고 뭐 했다고 해도 결과는 좋게 끝난다. 응, 지피에스 딱 껴서 안전용 도우미까지. 어? 남자라면 도우미를 좋아해야지. 어, 이렇게 또 이렇게 안 보면 이제 내 면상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누르면 내 면상을 볼 수 있고, 키면은 항상 rear view가 되고, 키 끄면은 주차 녹화 되고. 다마스는 빼줘야 돼. 빼줘야 꺼지는 거예요. 음. 전압은 좀 높, 높여, 높여놓고 방전되면 안 되니까. 어, 잘했어요. 이렇게 구멍으로. 구멍을 잘 찾아야지. 어. 지피에스 안테나도 구멍 넣어서 여기다 그냥 낑겨버리려고. 너저분하면 싫어. 아, 꼴보기 싫더라고. 너저분하면. 처박아도 잡힌다는 지피에스 안테나. 파인뷰 개쩔지. 일하면서 지피에스 안테나가 뭔지 블박만 꼴랑 껴주고 지피에스 안테나 안 껴주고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존나게 많다.